안녕하세요. 진리의 말씀, 성경에 있는 지배하는 이상에 대해서 교통하겠습니다. 성경에 있는 지배하는 이상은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이상입니다. 곧 삼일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선택되고 구속된 사람들 안으로 일해 넣으심으로 그들의 전 존재를 신성한 삼일성으로 적시셔서 그리스도의 몸을 산출하고 건축하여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약 안에 있는 성경에서 지배하는 이상입니다. 이 이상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는 분도 많이 계신데요. 여기에 있는 성경 구절을 다 찾아보시고 하나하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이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분명한 이상을 갖기 바랍니다. 성경에 지배하는 그 이상은 하나님의 경륜의 이상입니다. 이 그림에 간단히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인생 삼십삼 년 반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 그분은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사십 일 만에 승천하셨고 오십 일 만에 성령으로 다시 강림하셨습니다. 그분은 부활하신 후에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셔서 하나님 자신을 사람 안에 분배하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분배를 받은 사람이 거듭나게 되고 거룩하게 되고 새롭게 되고 변화하게 되고 형상을 본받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되게 되고 교회로 산출되고 조성되고 교회를 또한 건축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은 새 예루살렘으로 최종 완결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의 이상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하늘에 속한 그 이상을 거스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늘에 속한 이상에 의해 제한받고 통제받았습니다. 이 이상은 땅에 속한 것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이상을 갖느냐가 우리의 일과 우리의 장래와 많은 것들을 결정합니다. 우리는 바울이 가졌던 이 하늘의 이상을 갖기 원합니다. 그 이상이 뭐냐면 하나님의 경륜에 관한 이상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 이 하나님의 경륜은 바울을 공급받고 바울을 통제했던 이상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이 하나님의 경륜은 하나님 자신을 사람에게 분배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배를 받은 사람들이 단체적으로 그분의 몸이 되어 그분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륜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분은 아버지, 아들, 성령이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가서 모든 민족을 나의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안으로 침례를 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이 복수해야 되는데 단수입니다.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아들, 성령이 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기묘하신 분이십니다. 영어로 Triune God, 삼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분이 아버지, 아들, 성령이냐면요, 하나님을 사람 안에 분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분의 경륜을 위해서 그분은 아버지, 아들, 성령이신 것입니다. 이러한 분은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였습니다. 이 선택한 사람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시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보게 되면 그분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구속받은 사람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분배하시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거처를 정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선택되고 구속된 사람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일해 넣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거처를 정할 때까지 그분 자신이 우리 가운데 분배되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들의 전 존재가 생명으로 적셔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 절, 육 절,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 생명의 신성한 삼일성의 분배를 받은 사람들은 영이 생명이 되고요, 생각이 생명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죽을 몸에도 영과 혼과 몸이 생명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세 부분, 영, 혼, 몸이 바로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이 생명은 이 헬라어로 조에입니다. 조에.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영원한 생명, 생명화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가 봐야 될 이상입니다. 이러한 분배를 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됩니다. 에베소 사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또 침례받음으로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가 산출되게 되고 또 그리스도의 몸을 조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조성되는 것은 한 분 하나님, 한 분 주님, 한 분 성령이 계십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 삼일 하나님이 계시고요. 또 믿는 이가 있습니다.
또 이러한 몸의 모든 지체들은 기능을 발휘함으로써 사랑 안에서 건축되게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온 몸은 바로 몸이 자람으로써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건축의 최종 완결은 새 예루살렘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구 절, 십 절을 보게 되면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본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나에게 보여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건축되고 이 건축된 그리스도의 몸은 신부를 단장하는 것입니다. 여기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로 준비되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것은 신부를 예배하는 것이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러한 완결은 새 예루살렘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신부 어린 양의 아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격입니다. 물질적인 건물도 아니고 천당도 아닙니다. 이 성경의 결론은 새 예루살렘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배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지배하는 이상입니다. 그래서 많은 믿는 이들은 이러한 이상으로부터 빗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성경에 지배하는 이상을 보기 원합니다. 이 이상을 따르기 원하고 이 이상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기 원합니다. 선택되고 구속된 사람들 안으로 그분 자신을 일에 넣음으로 그들의 전 존재를 신성한 삼일성으로 적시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산출하고 건축하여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기 원합니다.